어린 시절 동네 친구들과 집 주변 환경에서 자주 뛰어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는 기어를 사용하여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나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놀다 크게 다치기도 하였고, 이는 rack와 피니언을 사용하여 갑자기 불의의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에는 제네바 휠을 사용해 시련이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중학교에 올라가서는 다양한 친구들과 다가올 고등학교에서의 일도 모른 채 해맑게 생활하였습니다. 이는 캠을 사용해 해맑게 지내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마지막 학창시절을 마무리하며 앞으로 나아갈 계획을 핀 휠을 사용해 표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모습을 보았을 때 중고등학교 시절이 천천히 돌게 되는데, 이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천천히 흐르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제네바 휠을 중간에 사용해 의도적으로 표현했습니다.